오는 삼월 이십이일은 유엔이 정한 세계 물의 날입니다. 물의 소중함과 중요성을 고취시키기 위해 제정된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영등포구가 쾌적한 하천 환경 조성을 위한 안양천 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십구일 안양천 일대에서 실시된 이날 행사에는 조길형 구청장과 관내 환경단체, 그리고 기아자동차와 롯데제과 임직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세계 물의 날이 담고 있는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두 개 조로 나눠 실시된 정화활동에서 참가자들은 하천의 부유물질과 하천 주변의 쓰레기 등 일 점 오 톤의 쓰레기를 수거해 맑고 푸른 안양천을 보존하기 위해 힘을 더했습니다. 정화활동에 함께한 조길형 구청장은 참가자들을 격려하고 앞으로 변함없는 참여와 봉사활동으로 영등포의 깨끗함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 번 더 살펴주신다면은 우리 주변에는 더 모든 환경이 깔끔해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봄맞이 환경 정비에 모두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편 구는 이번 정화활동과 더불어 에코마일리지와 원전 하나 줄이기 캠페인 등 신재생에너지에 대해 홍보하며 물사랑과 에너지 절약 실천 확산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